약간 나뭇잎 앞쪽이 동그래.
아니, 엄마, 그거 좀 더.
봐봐.
그러게요.
이렇게 우리처럼 혓바닥이 뾰족하지 않고 앞이 더 동그래.
응. 음.
오, 잘 먹네. 아프지 마, 이 녀석아. 우와. 뭐 비타민 섞었어?
네? 아니요, 그거는 이제 칼슘제는 금요일만.
아, 아유, 저 사진 왜 지금 무섭냐? 저 뭔데 저거?
<laughs> 아니, 저 녹십자 수고의 약품.
잠깐만.
도마뱀.
더 있어, 이 녀석아. 우와, 혓바닥 진짜 신기하다. 맞지? 아, 빨리 줬나? 자, 너 빨아먹어. 우와, 잘 먹네. 배고팠어?
그때 그 슈퍼푸드가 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. 맛이 다르니까. 되게 신기하다. 혓바닥이.
혓바닥 이렇게 자세히 봤어?
네, 아니 못 봤어요.
혓바닥이 동그래. 앞쪽이. 아이고, 잘 먹네. 잠깐만. 다시. 이렇게 먹이라고 어떻게 먹였는데 그럼 이때까지.
손으로 이렇게 앙 물어요. 이러면.
치, 그렇게 왜 줘? 자, 달콩아 먹어라. 어, 입을 잘 닦네, 혓바닥으로.
혓바닥 길어서.
응.